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이 달 이재명 기소가닥 질서 있는 퇴진하나. 네, 검찰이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이달에 이제 기소를 하겠다, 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찰이 성남FC 공소유지 문제없다, 이달 말에 이재명 기소 가닥, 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TV조선 뉴스에서 보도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재명 대표의 기소가 이루어지게 되면은, 그러면은 이런 부분들, 결국에는 기소 시에 직무정지 당헌 80조가 뇌관이 되게 되는 거죠. 또 가뜩이나 지금 이재명 대표의 또 측근 사망 사건으로 인해서 아주 여론이 지금 좋지 않은 그러한 정황이고, 이 아시아경제에서는 이재명 구속 57.3%, 대표직 사퇴 56.8%, JTBC의 여론조사 결과를 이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구속과 사퇴에 대한 여론이 높아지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다라는 거죠. 네, 검찰은 이재명 기소를 이번 달에, 네, 이달 말에 기소하겠다라고 지금 가닥을 잡았다, 이렇게 보도가 되고 있고요. 네, 정준호 대표는 이재명 대표 질서 있는 퇴진의 선택의 시간이 다가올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정준호 공감포럼 대표가 네, 질서 있는 선택의 시간이 다가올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비명 이재명 질서 있는 퇴진, 친명도 내부 논의 나서나, 네, 이게 점점 측근 사망 사건 또 관련자들이 벌써 5명이 사망을 했는데 이 여론이 급격하게 좋아지지 않는 그러한, 급격하게 안 좋아진 그러한 상황으로 가고 있는 거죠. 네, 이재명 질서 있는 퇴진, 최고위원 과반 사퇴에 달려, 네, 계속 질서 있는 퇴진에 대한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는 집착을 내려놔야 돼요. 이제는 집착을 내려놓고, 당대표가 뭐가 중요합니까 지금? 네, 당대표 중요하지 않고 본인의 무죄를 증명하는 거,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변호인들과 함께 본인의 무죄에 대해서 총력을 기울여 가지고 입증하는 거, 여기에 총력을 기울이고, 이제 민주당은 민생으로 돌아오고 안보, 그리고 이 국방, 경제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총력을 기울여야 돼요. 지금 이재명 대표가 뭘 하든지 간에 또 방탄쇼한다 이런 비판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는 이제는 당대표 내려놔야 된다. 그리고 불체포 특권, 면책 특권 내려놓고 그냥 이제는 당당하게 내가 영장실질심사와 재판을 통해서 명백하게 무죄를 입증하겠다. 본인이 또 법조인 아닙니까? 네, 본인이 법조인이고 주변에 많은 변호인들이 있을 테니까 철저하게 자신의 무죄를 입증하는데 총력을 기울이는 것이 가장 중요한 사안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당연히 여당도 김건희 여사 또 윤석열 대통령 일가에 대한 철저한 경찰 검찰 수사를 외치고, 그리고 특검도 경찰 검찰이 쫄아가지고 움직이지 않는다 그러면은 특검 외에는 방법이 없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